그래프를, 자, 지금 주어졌는 형태가 일반형으로 주어졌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 x절편과 y절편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 거야. 그래서 어, 선생님이 좀 쉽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. 우선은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자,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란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원래식 x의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되냐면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야 되고, 원래식 y에다 y 플러스 삼을 대입해야지만 평행 이동된 식이 얻어지는 거지. 그치? 맞아요? 음. 근데 지금처럼 일반형 있을 때 얘를 대입하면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, 맞아? 어떻게 만들어서 대입하는 게 편하냐? 우리는 얘를 표준형으로 만듭니다. 얘를 표준형으로 만드는 거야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이 차와 일 차를 묶으면 여기는 육 엑스, 상수항은 냅둬 두고요. 얼마 필요합니까? 구와 마이너스 구. 마이너스 구는 나가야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분의 구, 이분의 십, 그러면 오 이렇게 돼야 되겠지, 그치? 괜찮나? 그럼 이렇게 표준형으로 만들었을 때 y의 자리에다가 y 플러스 삼, x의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어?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대입하면 결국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괜찮을까요? 자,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얘기할게. 어, 당연히 식에다가 이렇게 대입해야 된다라는 것도 알고 있지만, 잘 봐. 얘는 꼭지점이 얼마야? 마이너스 삼 콤마 오거든, 얘들아. 맞나? 그러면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이 꼭지점은 마이너스 삼에다 이 더하면 마이너스 일, 오에다 마이너스 삼 더하면 이가 될 거고요. 그쵸? 맞나? 평행 이동하면 이 차의 계수가 바뀌지 않는 거거든? 그럼 이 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꼭지점이 이거다? 그럼 결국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. 이게 훨씬 더 빠르지 않겠냐라는 거지, 선생님 얘기는.
맞나? 자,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, 이게 끝난 게 아니라 뭐 구하래? x절편하고 y절편 구하니까 또 전개해야 돼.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삼. 자, 그러다 보니까 y절편은 얼마? y절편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치? 맞아요? 자, x절편은 어떻게 구해야 돼? x절편은 여기다 영 넣어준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될 거고요. 맞아요? y에 영을 집어넣어야 돼. 자, 우리가 이차 방정식 풀 때 항상 계수를 정수로 만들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, 자, 전부 이를 곱하면 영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. 자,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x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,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일은 영. 결과적으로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일. 그래서 x절편은 마이너스 삼, 일, y절편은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야. 이해합니까?